안녕하십니까? 순땅 재테크티비의 순땅입니다. 오늘은 새만금 관련된, 어, 새만금 신공항 관련된 그 자료가 있어서 한번 마-, 말씀드리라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어, 새만금 신공항, 어, 새만금 신공항은, 어, 군산 쪽에 만들게 돼 있고요. 군산 이 지도에 보게 되면은, 음, 군산에다 만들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새만금 신공항이 들어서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오십오 년까지, 어, 항공 수요 예측치가 나와 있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, 어, 육십칠만 명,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 팔십육만 명, 이천사십오 년, 어, 백오만 명, 이천오십오 년 백삼십이만 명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이 자료를 보시게 되면 그렇게 예측이 돼 있고요. 어, 국내선, 어, 이천이십오 년 국내선이 삼십칠만 명, 어, 국제선이, 어, 삼십만 명에 육박하고요. 이천삼십오 년, 어, 국내선 사십일만 명, 어, 이천삼십오 년 국제선이 사십사만 명, 그리고 이천사십오 년 국내선이 사십이만 명, 국제선이 육십삼만 명, 이천오십오 년 국내선이 사십삼만 명, 국제선이, 어, 팔십구만 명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이 자료 보시게 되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면은 뭐 다 모든 자료에서 육십칠만, 팔십칠만, 뭐 백육만, 어, 백삼십삼만까지 된다고 하는데, 어, 새만금 신공항 굉장히 많이, 음, 인원이 많이 늘어난다고 하고요. 공장 부지 보시면 알겠, 아, 공장이, 공항 부지 보시면 알겠지만, 군산공항하고 좀 옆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게 들어서게 되면 뭐 군산은 당연히 발전이 될 거고요. 어, 밑에 있는 제가 말씀드린 뭐 부안이라든지, 어, 요쪽까지도 영향을 많이 미칠 겁니다. 어, 이번에는, 음, 뭐 신항만, 어, 철도, 뭐 공항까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. 요 세 가지가 합쳐져 가지고, 어, 세 개를 다 알고 이제 하늘, 땅, 뭐 바다까지 다 연결되는 새만금, 어, 개발에 대해서 제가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. 오늘은, 어, 새만금 신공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영상 내용이 짧습니다. 어, 자료가, 음, 많이 공개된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음, 오늘 영상이 좋으시면, 어, 좋아요랑 구독하기 음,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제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구독하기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